고창에서 온 건강한 식재료들, 흑마늘, 건무말랭이, 건고구마순, 궁채까지 신선한 조합의 먹방을 지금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고창에서 온 신선함, 창제일농수산 백 퍼센트 국내산 건무말랭이 일 킬로그램을 만나보세요. 믿을 수 있는 품질, 만 사천팔백 원에 건강한 식탁을 채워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남해 청정지역 유기농 흑마늘 일 킬로그램. 건강함을 가득 담아 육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하게 말린 건나물, 건채소로 영양 듬뿍 챙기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싱싱함을 가득 담은 국산 건고구마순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만 사천오백 원에 건강한 식탁을 채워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싱싱한 궁채의 풍미를 그대로 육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최상급 궁채 마른 줄기상추 일 킬로그램을 만나보세요. 건나물, 건채소의 건강함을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아침미소 건줄기상추 일 킬로그램은 신선한 궁채를 정성껏 말린 건나물입니다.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삼만 팔천사백 원으로 풍성한 맛과 영양을